에, 왜 또 뽑는지 저도 모르겠지만, 어, 청담케이 형님은 뽑으신다네요. 어, 사룡을 한 마리 더 뽑는다는 우리 청담케이 형님의 생각은 어, 읽을 수가 없습니다. 야, 나도 이해할 수가 없어. 근데 일단 패키지 사는 게 너무 많아서 패키지를 다 까놨어 일단. 그래서 합성만 좀 잘하면 어, 잘 될 것 같기도 한데. 잼 아니야. 그냥 패키지가 그냥 이거 깡으로 한 육천 개 정도 있어. 육천 개 다 깠어. 그래가지고. 아, 잼으로 하는 게 아니고 그동안 사놓으셨던 패키지가 이거 뭐 백 개, 백오십 개, 뭐 이백 개, 열 개짜리가 그렇게 많아가지고 엄청 많아 그냥. 아, 이거 아예 다 까셨네. 또 이게 또 하나의 컨텐츠인데 이거 까면서 노가리 까는 게. <laughs> 개수를 좀 한번 세볼게요. 아, 오육사 플러스 오구육 플러스 육사구 플러스 육사사 플러스 육삼사 플러스 육오사 플러스 육일일 플러스 오팔이 사천구백삼십오 개. 어, 지금 합성 전에, 예, 사구삼오 고급 삼팔공 플러스 삼오사 플러스 삼팔일 플러스 삼육육 플러스 삼삼칠육. 자, 지금 현재 개수예요. 합성되는 건 플러스로 적을게요. 합성되는 거는 지금 이렇게 보니까 존나 많다. 존나 많아. <laughs> 팔십육. 자, 요렇게 다시 뽑기. 어, 영웅 많이 있네. 영웅도. 영웅도 미리 확정 받을까? 일단 확률을 계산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 받아놓고 지금 있는 것만 가지고 확률 한번 계산해 볼게요. 론나 빠르다고? <laughs> 뭐 이 정도는 돼야 또 이렇게 뭐 사회생활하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예? 지금 현재 영웅은, 예, 영웅 몇 마리 있느냐? 현재 개수의 확률 한번 따져볼 거예요. 일단 일반 합성 먼저 해볼게. 일반 합성. 일반 합성 먼저 해볼게. 일반 합성만 먼저 해놓고, 자, 일단 일반 합성 다 끝났고요. 조련된 거미는 안 되고, 일반 사천구백삼십오 개 합성해서 결과, 결과는, 자, 지금 현재 몇 마리 있는지 보면 딱 되겠죠. 사일삼, 사일공삼. 현재 사일공삼이에요. 그러니까 사일공삼 마이너스 삼삼칠육은 마이너스 삼삼칠육은 칠이칠 개. 칠백이십칠 개 나왔어요. 고급 결과. 맞죠? 확률 십사 점 칠 퍼센트. 자, 확률은 십사 점 칠 퍼센트네요. 어, 고급 합성 결과 말씀드릴게요. 팔십육 개. 오케이. 희귀 현재 팔십육 개. 고급 합성 갑니다. 고급 사천백삼 개입니다. 출발. 그냥 하염없이 누르는 거요. 어, 누르는 거요. 자, 하염없이 가겠습니다. 어, 오늘 좀 녹차 맛이 좀 많이 뜨네. 막 다섯 마리씩 기어 나와야 되는데. 와, 백십칠 번 눌러야 돼. 어, 다섯 마리씩 기어 나오네. 몇 번을 해야 되는 거야? 희귀도 이만큼 해야 될 거 아니야. 어, 네 마리. 좋아. 자, 이러면 몇 마리 나온 건지 한번 계산을 좀, 계산기 한번 두드려 볼게요. 예. 자, 고급 결과 삼칠삼 개. 예, 삼칠삼 개고, 와우, 구 퍼센트네, 구 퍼센트. 예, 구 퍼센트. 야, 확률이 이렇게 점점 줄어들긴 하네요. 예, 구 퍼센트입니다. 자, 이제 희귀합성 가겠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영웅도, 어우, 한 마리, 두 마리. 예, 영웅도 시원시원하게 가겠습니다. 와우!
와우! <laughs> 뭐 세 마리씩 그냥 나와주는 거 이건 뭐 족버그 걸린 거 아니겠습니까, 성님들? 예? 에, 오늘 금태쿤 나왔죠? 예, 오케이, 가겠습니다. 오, 한 마리. 꽝만 없으면 돼. 아니, 내가 딱 말씀드릴게. 꽝만 없으면 돼, 꽝만. 꽝 없잖아, 꽝 없잖아, 지금. 어, 꽝 나왔어. <laughs> 꽝 한 번, 꽝 한 번만 나온 거야. 그렇지, 한 마리. 그렇지, 한 마리. 야, 이거, 야. 전동 알았어요. 자, 자, 어우, 세 마리 나오고 갑자기 첫끝발, 개끝발이라는 말이 자꾸 이렇게 머릿속에 맴돌기 시작했어. 어? 자, 와우! 이거 세 마리씩 나오는 거 맞나? 아, 형님들 거짓말 딱 말씀드릴게요. 예, 오늘 금태쿤입니다. 예, 뽑기 있으면 가져오세요, 그냥. 아, 진짜 뭐 어렵습니까, 이거? 예? 어려운 거 아닌 것 같은데. 진짜. 어, 그 다음 바로 꽝. <laughs> 그렇지.
스카야 일님 별풍선.
아이고! 그렇지. 여기서 한 마리 나와주고. 어, 자. 됐어. 자. 어우, 몇 마리야? <laughs> 야. 자, 계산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와우.
존내 많이 뽑았는데? <laughs> 자, 이십팔이죠. 어, 육 퍼센트. 어, 육 점 삼 퍼센트. 육 퍼센트로 하자. 어, 확률은 육 퍼센트네요. 점점 줄어들죠. 십오 퍼센트 정도에서 구 퍼센트, 육 퍼센트. 예. 합보 쳐야지. 희귀가 이만큼 있었다는 거니까. 그럼 결과론적으로다가, 예, 여기서 영웅이 영웅 사십 개. 전설 결과! 전설 세 마리 나오면 확정이야. 어, 그리고 일단 한 마리가 나오기 때문에, 어, 합보로 일단 바로 한 마리가 나오죠. 딱 지금 십일 트가 바로 되는 상황이니까.
유잼민냐님.
어차피 합보로 하나 나오고, 지금 사이즈 딱 말씀드릴게요. 사이즈. 오늘 사이즈. 사이즈. 예, 합보 일 마리. 그리고 합성 두 마리. 인정? 이게 얼마치냐면은 거의 육천 마리 정도였으니까 육백 개, 패키지 육백 개니까 거의 육십만 잼 이상 하네요. 어, 지금 사이즈, 요, 요 사이즈 가면 되는 거 아닌가요? 합보 한 마리 받고 합성 두 마리 받고. 인정? 결론적으로 사룡이 합성으로 떠야 함. 인정? 아. 여기서 이게 인정이지. 예. 어, 전설 사트 저거 냅두고 뽑으면 다음 신화 확정 각이네. 바로 그거죠. 예, 우리가 노리고 있는 것도 바로 그겁니다. 여기서 만약에 또 좀 갑자기 또 이천만 원 번 거지, 그거는. 자, 전설업 외쳐주세요. 예, 전설업 외쳐주세요. 예, 쓰리, 투, 원, Let's go. 바로 여기! 바로 여기! 바로 여기! 바로 여기! 고래의 고래가 여기서!
야, 이거 맞아? 야, 아니, 야, 비, 올 영웅 합성이 아니야. 올 영웅 합성이 아니라고. 올 영웅 합성이 아니야, 이게. 와,
유광님 별풍선 열여덟 개 감사합니다.
이, 이거 확률, 씨.
좆됐다 키키키윽.
아니, 이거 아니잖아. 아직 남았어. 아직 남았어. 가만있어. 영마리요, 영마리. 영웅 합성한 거리 지금 장난하나, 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럭키형, 가만히 있어. 럭키형, 내가 뽑아준 거잖아, 그것도. 자, 여기서 두 마리 떠줘야 돼. 여기서 두 마리 떠줘야 돼. 전설업 외쳐주세요, 전설업! 전설업 외쳐주세요, 전설업! 너냐? 너 아니야. 너냐? 너도 아니야. 너냐? 어? 어? 너야? 아니면 넌가? 너는? 야, 씨발, 이거 말, 말도 안 되는 거 아니야, 확률? 야, 십칠 트 도전설, 십칠 트. 야, 십칠 트 했는데 십칠 트 도전설 맞아? 아니, 이건 내 손가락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영, 영 퍼센트? 아니, 이건 내가 문제가 아니라 너무 심각한 거 아니야? 아니, 이제 막 승질 나려고 하네? 야, 한 마리도 안 주는 거는, 야, 십구 트에서 한 마리도 안 주는 거는 너무한 거 아니야? 와, 진짜, 씨. 야, 이건 아니잖아. 아니, 아니, 내가, 제가 딱 말씀드릴게. 이거 아니잖아. 아니, 이거 역겨운 정도가 아니라 이거는 아니지 않나? 아니, 아니, 진짜 역겨운 정도가 아니라 이거 뭐 토할 것 같네요, 진짜로. 너무하잖아. 십구 트에 이거 한 마리도 안 뜨는 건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와, 또 안 나왔어, 씨발. 아. 아니, 이십 트에 영 마리는 너무했잖아, 진짜. 야, 이거, 아니, 내가 할 말이 없다, 할 말이 없어. 형님들, 진짜 딱 말씀드릴게요. 원래 시작 전에 십 트였고, 시작 전에 전설 십 트였고, 시작하고 나서 다시 한 바퀴가 그대로 돌았어요. 이십 트. 이십 트를 했는데, 아니, 이십 트를 했는데 이게 맞아요? 아니, 진짜 역, 역겨울 정도로 계열받네? 아니, 물론 뭐, 내 아이디는 아니어도, 아니, 아, 진짜 거짓말 안 치고 형님들, 저 오늘 너무 죄송한데, 네, 오늘 너무 죄송한데, 아, 저, 저 이대로 방송을 못하겠, 못하겠어요, 진짜로. 어우, 세 마리 나오고, 갑자기 첫 끝발, 개끝발이라는 말이 자꾸 이렇게 머릿속에 맴돌기 시작했어. 어?